안녕, 토실토실입니다. 오늘은 푸키님이 대량도 받으신 네 배 삼만 원어치 랜박 소개 영상이고요. 네 배에서 십이만 원어치 들어가고 동소 위주 다양하게 골고루 해드렸습니다. 그럼 한번 구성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빼주고 왔고요. 한 개씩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거는 매미자스 wrapping지 덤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떡메부터 한 개씩 소개시켜보자면 블루, 아, 이거는 벚꽃 베어 떡메모지랑 요거는 딸기 떡, 베어 떡메모지를 이렇게 총 네 권을 대량도 랜박 박스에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 다양하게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이런 하트 인스 오십 장이랑 이런 맛있는 친구들 인스랑 마법사 인스 N장씩 이렇게 선물 챙겨드렸고요. 선물이 <laughs> 아니라 이거 구성에 챙겨드렸고요. 그리고 이거는 현재 대량도 랜박에는 원래 안 들어가긴 하는데 이거를 대량으로 이렇게 준비해놔가지고 넣어드렸고, 헤어밴드 까미 도무송 요거 오십 장 또 들어가게 되고요. 천사 키링, 키링 까미도 오십 장, 졸업수수 오십 장, 소방관 수수도 오십 장, 그리고 요거는 삐까 캔디 글라스 요거는 사십 장씩 들어가는 것 같아요. 사십 장씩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앵커 수수 오십 장, 아이고, 앵커 수수 오십 장, 그리고 젤리 매미도 오십 장, 그리고 앨리스 수수도 오십 장, 사과 삐까 케이크도 사십 장, 그리고 의사 수수도 오십 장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요거 라임 청비도 오십 장, 요거 솜 당근 곰돌이 엽서도 오십 장 이렇게까지 들어가게 되고요. 어, 그리고 쿠폰 랜봉을 여기 금액에 더 추가해서 이렇게 원래 쿠폰 랜봉 오천 원어치 들어가는데 제가 총, 어, 구천 원어치 쿠폰 랜봉 준비해드렸고요. 이거 여운양 도무송 네 세트랑 이거 펭귄 까미 도무송 이거 오십 장까지 이렇게 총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 원래 여운양 뒤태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 여운양 뒤태가 아직 도착하지 않아서 요런 키치키치한 요런 뒤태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여기 오피피도 이렇게 덤 들어가게 되고 여기에 요거 종이까지 이렇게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푸키님 구성소개 영상이었고요. 어, 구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